오강수의 출생의 비밀, 진실이 밝혀지면 누구의 삶이 가장 먼저 무너질까? 시청자들 사이에서 지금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이번 삼십이 화는 그야말로 폭풍 전개, 말 그대로 핵폭탄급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말 평온해 보였던 독수리 술도가를 덮친 불길한 기류, 오강수, 장미애, 그리고 독고탁, 이 세 사람의 얽히고 설킨 과거가 드디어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죠. 먼저 오강수, 먼저 제대한 이후 술도가에서 형수 마광숙을 도우며 열심히 일하는 모습은 보기 좋았지만 그 눈빛 깊숙한 곳엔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장미애의 시선을 자꾸 느낀 것도 이상했죠. 장미애는 그에게 관심을 갖고 지나치게 간섭하려 들었고 그 말투엔 따뜻함과 죄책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강수는 그런 장미애가 불편했습니다. 자신과 아무런 관계도 없어야 할 사람이 왜 이토록 따뜻한 눈빛을 보낼까? 왜 유독 자신에게만 애틋한 감정을 숨기지 못할까? 그 물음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장미애의 과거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미혼모였던 그녀는 갓 태어난 아이를 독수리 술도가 앞에 버렸고 그 아이가 바로 오강수였던 것입니다. 이후 아이가 자라나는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며 경리로 취직해 술도가의 내부 사정을 알게 된 장미애는 독고탁과 공금을 횡령하고 도망치듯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 죄책감은 한순간도 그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기도하듯 바랐습니다. 강수가 좋은 사람으로 자라길. 그녀는 진실을 말하고 싶었지만 모든 걸 잃을 수 있다는 공포가 목을 조여왔습니다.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증오의 대상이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그 무게는 그녀를 날마다 갉아먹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마음속 깊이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이 와중에 그녀의 딸 독고세리는 집을 나간 상태입니다. 오범수와의 파혼으로 자존감은 바닥을 쳤고 자신이 엄마에게 이용당했다는 사실에 절망했습니다. 그녀는 오범수에게 진심이었지만 범수는 감정을 드러낼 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싱글데디로 딸 한이를 키우며 감정의 언어를 잊은 그는 세리의 마음을 받아주지 못했고 결국 그녀는 집을 나가고 말았습니다. 세리는 혼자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겠다고 서울의 한 고시원에 머물며 아르바이트를 시작합니다. 평범한 삶을 처음으로 마주한 세리는 자존감을 되찾으려 애쓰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아직도 범수에 대한 미련이 남아 있습니다. 그녀는 스마트폰 속에 저장된 오범수의 연락처를 수십 번이나 눌렀다 지웠다 반복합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존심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한 번쯤은 자신이 선택한 삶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기에 여기서 또 한 사람, 한동석 회장의 아들 한결의 복잡한 내면이 드러납니다. 그는 세리를 오랫동안 좋아했지만 그녀의 변화와 파혼 이후 다가가지 못합니다. 동시에 동생 한봄은 오강수에게 빠져들고 있고 그들을 지켜보는 한결은 묘한 복잡함 속에서 갈등합니다. 아버지 한동석은 마광숙에게 빠져있고 강수는 그 마광숙의 시동생입니다. 세리는 범수와 엮였었고 강수와 봄은 사귀려 하고 있고 마광숙은 한동석과 썸을 타고 있습니다. 이 기이한 가족 관계의 퍼즐을 과연 누가 풀 수 있을까요? 흥수는 줌바댄스를 계속하며 바람둥이처럼 보이지만 지옥분 원장의 진지한 감정은 단순한 팬심을 넘었습니다. 그녀는 흥수의 과거를 알고 있었고 이를 약점으로 삼아 흥수를 통제하려 합니다. 젊은 시절 흥수는 유명 아이돌과의 비밀스러운 관계로 인해 방송가에서 퇴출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진실을 알고 있는 지옥분은 흥수를 향한 감정의 대가로 침묵을 요구했습니다. 또 다른 갈등의 축은 오천수입니다. 고시원 신세를 지고 있는 것도 펀드 매니저에서 해고된 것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천수는 첫사랑 문미순을 다시 만나게 되면서 갈등을 겪습니다. 문미순은 그를 여전히 따뜻하게 대하지만 천수는 과거의 자존심 때문에 본심을 털어놓지 못합니다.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약함이라 생각했던 그는 결국 스스로의 외로움 속에 갇혀버리고 맙니다. 공주실은 손녀처럼 아끼는 광숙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었습니다. 그녀는 장미애가 아이를 술도가 앞에 버렸던 장면까지 목격했던 유일한 인물입니다. 당시 상황이 너무 충격적이라 입을 다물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그녀는 광숙에게 진실을 말하려고 결심하지만 이제는 그 순간 누군가의 방화로 인해 술도가에 불이 나면서 상황은 더욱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고자동은 술도가의 공장 재건을 위해 외부 투자자를 끌어들이려 했지만 투자자로 위장한 사기꾼에게 당해버립니다. 이미 빚이 쌓인 상황에서 이 사기는 치명적입니다. 광숙은 무너지는 술도가를 바라보며 다시 일어설 방법을 고민했고 오광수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돕겠다고 나섰습니다. 자신이 짐이 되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그 약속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장미애가 불쑥 찾아와 말합니다. 더 이상 고생하지 마, 강수야. 너 내 아들이야. 강수는 충격의 말을 잃습니다. 평생 알지 못했던 자신의 출생 비밀. 그 진실은 너무도 뜨겁고 무거웠습니다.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던 강수는 끝내 아무 말 없이 술도가를 나섭니다. 광숙은 강수를 붙잡고 싶었지만 그의 등은 결의에 찬 듯 단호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술도가 앞에서 화염이 치솟습니다. 마치 누군가의 분노가 실체가 되어 터져나온 듯 불길 속에서 발견된 쪽지 한 장. 진실이 밝혀지면 누가 무너질지 두고 봐. 그 순간 공주실의 눈이 크게 휘둥그레집니다. 그녀는 그 필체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중얼거립니다. 설마 그럴 리가 없는데. 다음 삼십삼 화. 누군가 사라진다. 그리고 그 사람은 당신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인물일 수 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정식 연애를 시작한 마광숙과 한동석. 그 뒤에 감춰진 진짜 갈등은 무엇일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마광숙과 한동석이라는 예측 불가한 조합이었습니다. 독수리 술도가 식구들 몰래 사랑을 키워가던 두 사람은 결국 정식으로 연인이 되었습니다. 평생을 외로움과 상처 속에서 살아온 두 사람은 서로에게 기대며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마광숙은 웃지 못했습니다. 한동석의 장미꽃 선물에 미소를 짓기는 했지만 마음속은 조마조마했습니다. 오장수의 사진이 걸려있는 술도가 마루를 지날 때마다 죄책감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웃어도 되는 건지, 형수로서의 도리와 술도가 맏며느리로서의 선을 넘은 건 아닌지 그녀는 밤마다 그 고민으로 베개를 적셨습니다. 한동석은 달랐습니다. 그는 마광숙이 아닌 한광숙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회장과 창구계장이 아닌 남자와 여자로서의 관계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광숙에게 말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자신을 회장님이 아닌 동석씨로 불러달라고. 마광숙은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선뜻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오빠는 민망하고 동석씨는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동석이 꿈꿔요라고 농담을 던졌을 때 그녀도 결국 참았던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사랑은 그렇게 복잡한 시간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를 공개할 수는 없었습니다. 오흥수, 오천수, 오범수, 오강수, 시동생, 넷 모두 그녀를 형수로 여겨왔습니다. 그들에게 이 연애를 알리는 순간 오장수의 기억이 다시 상처로 되살아날 수도 있었습니다. 마광숙은 형님의 빈자리를 대신해 가족을 지켜온 존재였습니다. 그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 술도가 전체가 흔들릴 수 있음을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한봄의 반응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한동석과 마광숙의 관계를 눈치채자 그녀는 참지 못하고 터뜨렸습니다. 자신도 오강수와 복잡한 감정을 주고받고 있는 상황에서 아버지까지 술도가 사람과 엮이는 것이 도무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봄은 집을 나갔고 감정은 점점 더 고립되었습니다. 친구였던 세리와도 멀어졌고 가족마저 낯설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 독고세리는 고시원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우연히 마주친 한결과 어색한 인사를 나누고 돌아서려던 순간 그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이 진심으로 사랑해 본 적도 진심으로 사랑받아 본 적도 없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한결은 아무 말 없이 그녀를 안아주었습니다. 그 품은 따뜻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오범수에게 머물러 있었습니다. 흔들리는 감정은 여전히 그녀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독고탁은 결국 참지 못하고 오범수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연구실에 불쑥 들이닥쳐 고함을 치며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딸에게 상처를 준 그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오범수는 아무 말 없이 그의 분노를 받아들였고 돌아서는 얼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피로와 체념이 묻어났습니다. 나영은의 연락은 그를 더욱 몰아붙였습니다. 불륜 누명에 양육권 다툼까지 오범수는 모든 걸 혼자 감당하려 했지만 이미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한편 오흥수는 질투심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지옥분이 유기견 문제로 다투고 난 후 백현성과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심란했습니다. 그는 결국 지옥분을 붙잡고 따졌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알고 있었지만 백현성의 존재는 쉽게 넘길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오흥수는 혼자 노래방 기계 앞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에게 남은 게 무엇인지, 이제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고자동은 또다시 술도가를 살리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었습니다. 사기 피해 이후 상황은 최악이었고 공장은 멈춰 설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걸려온 정체불명의 전화. 그는 그 목소리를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과거 함께 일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상대는 고자동에게 은근히 협박하듯 말했습니다. 그 유언장 아직 갖고 있지? 고자동은 숨을 삼켰습니다. 잊고 지냈던 진실이 다시 목줄을 잡아당기는 느낌이었습니다. 마광숙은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감정을 들키지 않으려 애썼지만 장수에 대한 미안함과 한동석에 대한 마음 사이에서 갈팡질팡했습니다. 그때 오강수가 다가왔습니다. 형수님, 아니 광숙 누나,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 저희가 받아들일 준비 할게요. 그의 따뜻한 한마디는 마광숙의 마음에 조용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조금씩 자신이 가는 길이 잘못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나영은이 한이를 데려가겠다고 소송을 제기했고 독고탁은 딸 세리를 집으로 끌고 오기 위해 실종 신고까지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상황은 점점 파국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 마광숙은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숨지 않겠다고, 사랑이라면 사랑이라고 말하겠다고. 그리고 다음 날 그녀는 술도가 식구들 앞에 섰습니다. 저 동석 씨랑 정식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숨을 삼킨 순간 누군가의 휴대폰으로 문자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마광숙, 내가 숨긴 거 그게 다가 아니야. 다음 삼십사 화 밝혀지지 않은 진실의 조각이 드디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단 한 사람의 삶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것입니다. 다음 삼십사 화 밝혀지지 않은 진실의 조각이 드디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단 한 사람의 삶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것입니다. 토요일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는 매주 토요일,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방송됩니다. 재방송은 오는 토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에 삼십삼 화가 방송될 예정입니다. 오티티 다시 보기는 웨이브 더블유에이브이브이에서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줄거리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